내 애인이 그렇게 궁금해? 어디서 말 같지 않은 개소리를 애 앞에서 나불대. 내가 애인이 있는지 없는지 네가 봤어? <laughs> 왜 이래? 미친 거야? 상대 봐가며 까불어야지. 네 남편 정치하고 싶다며 명예훼손에 모욕죄로 걸어줄까? 아님 더러운 스캔들 하나 만들어 뿌려줘? 나 네 남편 앞길 한 번에 끊어줄 방법 세고 셌어. 어때? 재밌겠지? 한 번만 더 우리 준영이 귀에 쓸데없는 소리 들어가게 해. 니들 부부 박살 내버릴 테니까.